빛그린 국가산업단지는 광주, 전남 지역의 산업입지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조성된 산업단지로 특히 미래형 친환경 자동차 산업 육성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2014년 착공해 총 311만 4천 제곱미터의 규모로 조성된 산업단지 내에는 현재 90여 개 기업이 입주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지난 2020년 광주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되며 미래형 자동차 산업 특구로서 본격적인 행보를 시작한 빛그린 국가산업단지는 친환경 자동차 부품 클러스터 및 인증센터 구축, 경형 SUV 부품 사업화 지원, 산학 융합지구 조성 등 친환경 자동차 산업의 중심으로 거듭나기 위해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 9월부터는 대한민국 제1호 상생형 일자리 사업으로 꼽히는 광주형 일자리 완성차 공장인 광주 글로벌모터스가 본격적으로 생산 라인을 가동하면서 산업 경쟁력 강화는 물론 지역 일자리 창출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빛그린 국가산업단지에 고용된 인원은 약 1,080명으로 향후 관련 기업이 집적화하면 그 수는 더 증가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한국산업단지공단 광주지역본부는 앞으로도 지역산업 발전을 위해 입주기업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지원하고 상생 협력하여 국민에게 신뢰받는 산업단지 혁신의 파트너로 함께하겠습니다.
광주산업단지 화이팅!